네, upshin입니다. 자, 여기는 용산에 있는 오토모토, 네, 건물 검은색으로 잘 도장되어 있고요. 세나 공식 대리점 서비스 협력점. 서비스는 요즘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조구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 투라테 빨간색, 노란색, 보조 간판이 있으니까 훨씬 더 깨끗하네요. 여기 싹 포장을, 이 길을 싹 포장을 하면서 주차 라인이 구역이 생겼네요. 06-01-328. 네. 차량 한 대에 바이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다섯 대로 있습니다. 오늘 비버리 350 열선 그립을 달러 예약하고 왔는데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아직 매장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고객 대기실에서 잠시 기다렸다가 매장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리면서 이 앞에 놓여진 바이크를 한번 볼게요. 이쪽에 허스크바나 FE250, 250 포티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깨끗한 FTR 223인데 상태가 신차 같아요. 이렇게 깨끗한 차가 있네요. 그 다음에 18번, 조구님을 상징하는 번호죠. 18. 네, 조구님 바이크 같은데, 네, 350이죠. 350, 350R인데 번호판 다 이거 어디가 날라갔네요. 그 다음에 엑스어드방, 여기 NC 카페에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아프리카 트윈과 엑스어드방, 붉은색 엑스어드방. 디자인은 역시 멋집니다. 인테그라보다 디자인은 확실히 한수인 것 같아요. 제일 끝에 히말라얀 있습니다. 히말라얀. 자, 여기 요 바이크 세워져 있는 모습만 봐도 요즘 그 바이크 라이딩의 트렌드를 읽을 수 있어요. 자, 전부 다 듀얼 바이크 아니겠습니까? 엑스어드방도 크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스포크 휠에 여러 가지 장치, 장비들, 디자인도 dual purpose 느낌이 나게 만든 것들이고, 나머지 바이크들이야 완전히 흙바닥을 기는 바이크들 아니겠습니까? 역시 요즘 바이크 추세는 어드벤처, dual, enduro 이런 자연으로 돌아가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고객 대기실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마실 수 있는 커피, 뜨거운 물도 있고, 온열기도 있고, 네, TV도 있습니다. 네, 심심하지 말라고 이렇게 게임기도 있고, 네, 그다음에 안에 정비실은 이렇게 들여다 볼 수 있게 돼 있어요. 정비하시는 분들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고객 대기실을 따로 마련했는데 또 고객들 또 답답하죠. 그러니까 안에도 살짝 볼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잘 해놨네요. 커피를 한 잔 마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종이컵이 없네요. 종이컵은 저쪽에 있군요. 모든 게 다 준비된 오토모토. 자, 종이컵을 까서 전자담배는 준비된 게 아니고 제 겁니다. 충전기가 있길래 충전을 꽂았어요. 종이컵에 더운 물을 받고, 네, 맥심. 네. 커피는 맥심 아니겠습니까? 네. 따르고요. 젓는 게 없죠, 보통. 이럴 때는 뒤집어서. 절단면은 뭐 환경 호르몬이 나온다는데 끝으로. 또 이렇게 맥심은 봉지로 저어야 제맛이 난다고. 비닐 성분이 좀 추가돼야 맛이 잘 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커피도 한잔 마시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심시간 끝나고 오토모토 들어왔습니다. 네, 저 입구 좌측에는 헬멧들이네요. 네, 오프로드 헬멧도 듀얼 헬멧. 요거 Z 헬멧이라 그러나요? 솔 헬멧. 요거 제가 쓰고 있는 건데 디자인도 괜찮고 스쿠터 탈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에 보면 풀 페이스. 요게 세나에서 나온, 세나가 내장된 블루투스 세나 내장된 20S네요. 20S, 30K도 있네. 30K가 내장된
그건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온 신형 모델이에요.
모델도 있고. 아, 그렇군요.
그래서 모멘텀 에보라는 명칭을 쓰고 있죠.
모멘텀 에보. 요건 그냥 모멘텀.
네.
30K가 써보니까 메쉬가 와, 진짜 편하더라고요.
메쉬 인터콤이 요새 엄청 많이 쓰시고 있어요.
네. 메쉬 한번 써보면 다른 건 못 쓰겠더라고요.
호날두보단 메시죠.
네, <laughs> 호날두보단 메쉬. 생각지도 못한 드립이 나왔어요. 자, 이쪽에도 rack mount 부품들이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거의 다 있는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에 없는 것들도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직접 보고 고를 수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네, 장갑들. 여기 장갑 중에 여기 카이맨 장갑이 네, 양가죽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네, 스캇 라인업 장갑들 많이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것도 열선 그립. 열선 그립 29,500원. 네, 저가형 열선 그립. 저런 건 홈페이지에 없던데. 이쪽에는 코소 열선 그립. 자, 이쪽에 이제 스캇 의류입니다. 의류. 네, 팬츠, 자켓, on-road용, 오프로드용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역시 자켓은 스캇이죠. 이 브랜드하고 의류를 깔맞춤하면 좋을 것 같은데 바이크를 못 바꿔요. 그러면 옷을 다 바꿔야 돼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전용 바이크 의류를 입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깔맞춤하는 것도 좀 그렇다고 생각되는데 요거 굉장히 괜찮네요. 우인데 네, 디자인이 형광 깔끔하고 블랙도 깔끔하네요. 요게 스캇에서 현재 제일 고가인 자켓 같은데 dual layered, ventilation도 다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고, 저는 요거를 구입했어요. 아, 이 이름이 뭐였더라? 이 자켓을 구입했는데 이 자켓도 이제 ventilation이 다 있고 라인도 있고, 어드벤처 자켓이에요. 너무 좀 두꺼운 거는 흙길 밟으면 바로 땀 나잖아요. 그래서 살짝 좀 얇은 걸 샀는데 밑에 맞는 팬츠가 없어서 팬츠는 나중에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그 얘기하는 개미지옥이라고 하는 네, 오토모토 2층 매장입니다. 네, 아, 여기 조구님 계십니다. 조구님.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맨날 남의 영상만 찍어주다가 여기 또 카메라 들어오니까 약간 긴장되죠?
네. 저 초성권이. <laughs>
<laughs> 오늘 드디어 유명걸 선수 후원금 전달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네. 아, 이건 뭐 저희가 이제 스캇 브랜드로서의 이제 후원은 이미 진작에 다 진행이 됐고요. 이거는 뭐냐면 이 후드, 네, 후드, 이 다카르 로고 있죠.
네네. 네, 후드.
그래서 이 후드를 판매하고 이제 발생된 수익금 전액을 유명걸 선수 다카르 이제 랠리 후원금으로 네, 이제 드리기로 네, 해서 진행했고, 사실 이미 후원금은 이제 그 다카르 출전하기 위한 이제 그런 비용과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준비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예뻐요, 아주. 네네. 아, 네이버 NC 클럽 이렇게 딱 찍어서.
근데 이제 또 가서 뭐 저희 햄버거 이런 거 먹는 것보다 또 맛있는 거 먹고 또 그런 게 이제 우리 마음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더 보탬이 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모았는데 이게 또 좋은 일에 쓰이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니까 사람들이 또 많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미 다 뭐 제품은 발송됐고요.
네.
이제 여기 있는 건 또 그 와중에 나는 류명건 선수의 꼭 사인이 들어간 후드티를 받고 싶다 하신 분들 거를 이제 모아고 이제 이따 사인을 한 다음에 요건 이제 오늘 또 택배로 발송될 예정입니다.
네네. 아, 이게 좀 상당히 손이 많이 가는 건데 또 이렇게 사장님이 일일이 또 사인 받을 거 가지고 챙겨가지고, 예.
네. 원래 사인은 계획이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근데 이제 몇 분이 이제 또 사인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또 이제 사람들이 나도 나도 하고 완전 주문이 꼬였어요.
<laughs> 꼬였어요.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뭐 판매를 진행하면 다 기본적으로 인건비라던가 그런 것들을 이제 계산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인건비 0원, 이거 마이너스죠 사실은.
네네. 마이너스.
<laughs> 네, 사인 마이너스죠. 그리고 이 사인이 딱 들어가는 순간 이제 또 이제 일이 꼬이면서 더 시간이 많이 들면서 이제 더 힘들어져. 근데 어쨌든 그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의미 있는 또 제품일 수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조금 번거롭더라도 받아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게 성의 아니겠습니까? 네, 이게 뭐 돈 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다 일일이 다 챙겨가지고 사인까지 직접 받아주시고.
그쵸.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누군가의 기준에서는 사실은 어떤 의미 없는 제품일 수도 있고 굉장히 소중한 제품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류명건 선수가 만약에 진짜 진짜 <laughs> 만약에 우승을 한다 그러면 뭐 이제 이거는 이 제품들의 가치는 굉장히 더 훨씬 더 그럼요.
<laughs> 아, 대박. 돈 주고 살 수 없는. 네. 네.
그래서 또 그런 부분을 노리고 이제 reseller를 <laughs> 하시는 분이 있지는 않겠죠?
<laughs> 네, 그러진 않겠죠.
네.
네. 제 오토모토 자주 왔는데 뭐 조금 질문 좀 드려도 돼요?
네. 네.
여기 세나 협력점이죠?
네. 아, 정확히는 세나 메가 딜러입니다.
아, 메가딜러.
그러니까 저희가 그 전국에 있는 그 센터한테 이제 세나를 공급하는 입장인 거죠.
보내주는. 네네.
네.
밖에 보면 AS 협력점이라고도 돼 있는데 혹시 AS 되나요?
네.
네네.
AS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 안에는 저희 쪽에서 이제 진행을 해드리는 건데 그 기간 이후가 되면은 그건 이제 본사 쪽으로 접수로.
아, 네네. 네네. 본사로 직접.
예, 그리고 예전에는 저희가 뭐 구매 그 업체 상관없이 저희가 다 해드렸었어요.
아, 네. 네네네.
뭐 기간도 상관없이. 근데 이제 또 진행하다 보니까 여러 문제가 또 이제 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계속 정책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네. 네.
현재로서는 저희 오토모토에서 구매한 제품에 대해서는 기간 이내에 오시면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저도 세나 여기서 몇 개 샀는데, 약간 뭐 배터리 교체하거나 이럴 때 약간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예, 여기 오토모토에서 가능한지 뭐 이런 게.
네, 배터리 교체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간 상관없이 다 있어요.
근데 좀 저는 좀 시간이 오래돼가지고 아마 그때 본사로 직접 제가 보내서 처리 받았는데, 어쨌든 기간 내에는 오토모토에서 구입한 제품은 AS, 간단한 AS는 가능하다.
네, 그쵸. 가능한, 네, 네, 네. 근데 이제 사실은 가장 빨리 조치를 이제 하려면은 본사로 접수하는 게 가장 빨라요. 그러니까 이런 부속이나 그런 것들을 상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거기는 응대할 수 있는 전문 인력들이 이제 다 있으니까 저희는 이제 되게 다양한 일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세나 AS다 보니까는 약간 조금 기대했던 것보다 속도가 느릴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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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그런 점은 충분히 인지를 해야 되겠죠. 네.
그럼요.
그리고 또 제가 궁금한 게, 저는 뭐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이제 바이크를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도 계시고 하니까 우리 오토모토가 가능한 거, 바이크 라이딩에 있어서 뭐 용품만 가능한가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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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닙니다. 일단은 바이크 구매, 그 다음에
네, 구매. 구매는 그러면 브랜드는 혼다, 허스크 두 개?
그쵸. 일단은 뭐 사실은 다양한 브랜드를 취급할 수는 있는데 이제 그 각 샵마다 잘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근데 저희가 잘하는 거는 그 혼다, 허스크바나 이 두 브랜드고요.
그렇죠. 네. 네네. 네.
그 외 브랜드는 사실 그거를 잘하는 샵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네네.
예, 단순히 뭐 가격을 싸게 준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네,
가능은 하지만, 네, 그래도 주력은 혼다하고 허스크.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두 브랜드에 대해서는 뭐 이제 소비자분들보다 훨씬, 훨씬 많은 지식과 노하우를 가지고 이제 진행하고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전 참 야마하 트리시티 처음 나왔을 때도 오토모토에서 <laughs> 신차를 내렸어요.
네네네.
야마하도.
당시는 뭐 야마도 하고 뭐 이제 다양한 브랜드를 했는데 뭐 사실 그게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이제 조금 더 전문화된 지식을 가지고 이제 판매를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네네. 네. 네. 그럼 바이크 신차 구매 가능하고 또 네, 용품, 튜닝 파츠, 순정부속, 정비.
그다음에 네, 용품, 튜닝 파츠, 순정 부속, 정비, 예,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보험 처리, 네, 예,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요.
아, 보험 처리. 사고 났을 때 보험 처리. 혹시 그러면 사고 났을 때 이렇게 멀지 않으면 픽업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
네. 저희가 픽업 차량은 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픽업 대신 이제 픽업 차량 이제 여러 연결되어 있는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어렵지 않게 차량을 픽업해서 가져올 수는 있어요.
네. 네. 아, 연결해서.
그럼요.
왜냐하면 이제 바이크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혹시 사고라도 당하면 굉장히 이게 당황스러울 것 같아서 생각나는 게 일단 카페에서 받는 정보를 얻고 또 조구님이 카페에서 워낙 또 좋은 활동 많이 하니까 딱 조구님이 떠오를 것 같은데 그런 거 약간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네. 아, 맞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제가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면은 뭐 픽업은 무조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상황이면 네. 아, 네.
네, 제 새벽에 자고 있을 때는 뭐 사실 어쩔 수 없지만, 네네.
아, 네. 그런 경우에는 네, 당연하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바이크를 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사실상의 모든 것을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정비까지. 아, 오프로드까지 요즘에 또 조구님이 오프로드도 많이 매진하고 계시니까.
요즘은 오프로드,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가 on-road 쪽을 가장 많이 했었고요.
네네.
On-road도 뭐 이제 다양한 장르들이 있잖아요.
네네.
거의 모든 장르를 다 커버했었고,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제 듀얼 쪽에 좀 더 집중하다가 이제 완전 최근에 가까워서는 이제 enduro까지 저희가 취급을 하고 있어요.
엔듀로까지.
그러니까 아메리칸, 그러니까 뭐 할리나 이런 바이크 장르는 저희가 아직 조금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장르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다 커버가 가능합니다.
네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혹시 그 오프로드 교육 쪽으로 어떻게?
아, 가끔 뭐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네네. 계시죠? 네네.
네, 근데 저도 뭐 몇 년 타긴 했지만 사실상 제가 누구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네. 네. 아, 또 겸손의 말씀. 네네.
뭐 교육을 원하시면은 교육하는 분들, 그다음에 교육하는 이제 업체들을 연결해 드릴 수는 있는데 그런 방법도 괜찮고, 아니면 저도 이제 지금 현재 타고 있는 상황이니까 같이 타면서 같이 연습하면서 같이 이제 실력을 키우는 그런 방법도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그거 재밌겠네요. 네.
어차피 저희가 그 사람을 두고 그냥 먼저 가진 않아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사람이 더 다음 코스를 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알고 있어야 되는 뭐 스킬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제가 아는 한은 가르쳐 주죠.
그렇죠. 네. 네네. 네네.
그다음에 이제 그렇게 실력 키워가면서 서로 부족한 분들은 서로 노력하면서 채우는, 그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부분이고요.
네네.
막 조금 더 급하시다 그러면은 이제 뭐 장흥이나 포천, 뭐 양평 이런 데는 다 교육을 해줄 수 있는 샵들이 있으니까 그런 샵들을 제가 연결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근데 어떻게 생각해 보면 왜 대학교도 대학교 2학년이 신입생한테 해줄 말이 제일 많잖아요.
아, 그럼요.
<laughs> 입문한 지 한 2년, 3년 딱 요때 처음 하신 분한테 입문자에게 그 얘기해 주시는 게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맞아요. 어,
워낙 잘 타는 분들은 자기는 다 잊어버렸어.
네.
처음에 어땠는지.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너무나 당연한 거를 안 가르쳐주고 왜 못하지?
그, 어, 음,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입문자들은 굉장히 생소한 것들이 사소한 것도 어려워하는데 우리 조구님이나 저나 마찬가지로 이제 경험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으니까 좀 더 그런 부분은
음, 네네. 그렇죠. 사실 우리 저희 같이 입문했었잖아요.
그렇죠. 거의 같은 시기에 입문을 했는데 아,
예. 제가 엔듀로 바이크 샀다고 하니까 갑자기 이제 upshin님도 바이크를 사와가지고 같이 타자고 이렇게 됐었고, 그리고 뭐 사실 같은, 그러니까 비슷한 이제 눈높이로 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그렇죠. 네네.
이제 아까 얘기하셨지만 굉장히 잘 타는 사람들은 사실 이해 못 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저걸 왜 못하지?
네.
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직은 저도 이제 미흡한 부분이 많다니까 저분이 못하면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렇죠.
나는 저럴 때 이렇게 해서 통과를 했으니까는 그런 부분을 좀 알려주자라면서 하는 접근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실력이 있는 분보다 조금 나은 부분이 있을지도 몰라요.
네. 아, 훨씬 좋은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우리 전문 용어로 이제 동료 교수법이라고 하는데, 그 동료들이 서로 이렇게 알려주는 게 훨씬 더 그 어떤 학습에 있어서 좋은 효과를 거둔다는 그런 연구도 있으니까요.
네네. 네. <laughs> 네. 네네네. 음. 맞아요.
네, 어쨌든 네네,
그리고 가끔 굉장히 하드하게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막 하드하게 더 데려가고 막 이제 하는데, 저희는 조금 컨셉이 달라요. 약간 hard enduro보다는 이제 soft enduro를 추구를 하고 이제 이기는 것보다는 이제 즐기는 걸 저희는 좀 우선시하기 때문에 뭐 또 그런 게 맞는 사람도 있고 또 하드하게 타는 게 맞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마냥 또 소프트하게 타는 건 아니에요.
네. 즐기는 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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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적당히 이제 어려움과 이제 그 힘듦을 조금 즐길 수 있는 그런 걸로 하기 때문에 일단 자기한테 맞는 그 샵이나 교육자, 그다음에 팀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하여튼 저는 모든 걸 다 커버해드릴 수 있으니까 enduro는 이제 특히 허스크바나는 <laughs> 오토모토에서 한번 구입하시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심이 어떠실까 싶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바이크 구입해서 정비, 용품, 파츠까지 다 하고 또 오프로드 교육 쪽도 연결도 해주시거나 아니면 같이 이렇게 투어를 즐기면서 적절한 학습 교육을 서로 간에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교육 시스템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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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뭐 오토모토면 다 되겠네요. 네.
네. 요즘은 굉장히 샵들도 많고 뭐 온라인 샵들도 많고 오프라인 샵들도 많은데 요즘은 그냥 막 이 주구장창 다 하는 샵은 거의 없어요.
그렇죠.
요즘은 이제 자기 샵들의 어느 정도의 색깔을 가지고 그렇게 나아가는 샵들이 많은데 저희 샵의 색깔은 지금 말씀드리는 그쪽 방향이에요.
네네. 네.
그래서 약간 어드벤처, 듀얼, 그다음에 enduro, 그다음에 뭐 약간 빅 바이크 이쪽을 관심 있게 보신다면 저희가 오토모토가 아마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다고 해서 뭐 스쿠터를 안 하냐? 아니에요. 저희는 모든 직원들이 다 스쿠터를 가지고 출퇴근을 하고 있어요.
<laughs> 네네. 저도 오늘 스쿠터 정비 받기로 왔죠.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벤리, 뭐 슈퍼커브, 뭐 PCX 뭐 이런 바이크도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는데 이제 2020년에 새로 출시하는 허스크바나의 이제 스바트필렌, 비트필렌 이제 401 모델들이 굉장히 좋은 가격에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250 모델도 나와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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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시즌 오프에서 사진 잠깐, 예, 보여줬죠.
그래서 이제 네, 새로 이제 공개했던, 그래서 이제 저희가 기존에 좀 빅 바이크를 좀 많이 했다면 내년에는 이제 좀 저배기량 모델도 많이 다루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더더군다나 또 우리 오토모토는 그 NC 카페라는 굉장히 우리 어떻게 보면 놀 수 있는 공간이 잘 확보돼 있고 또 조구님이 거기서 많은 그 재미있는 재밌다, 재미죠, 그죠?
네. 네. 맞아요. 네.
재미있고 또 유익한 장을 펼쳐주시기 때문에 여기서 같이 오토모토와 함께 하면 NC 클럽에서도 같이 활동하고, 물론 뭐 그렇지 오토모토를 이용한 안 한 사람이 NC 클럽을 뭐 이용을 할 수 없는 뭐 그런 건 전혀 아니죠.
네. 네네. 전혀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어떤 온라인 무대까지도 같이 엮여져 있어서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갑작스럽게 급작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 또 조구님이 이렇게 평상시 생각하고 계신 거, 또 오토모토는 어디까지 가능한가에 대해서 친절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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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 지금 이 뭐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이제 19년도에 이제 끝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네.
이제 늘 그렇지만 항상 매해 열심히 했는데 올해도 뭐 열심히 했는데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
네.
이제 뭐 영상을 보시는 좀 저를 아시는, 그다음에 또 오토모토를 아시는 많은 분들의 또 생각을 이제 제가 자세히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어쨌든 재밌게 즐기기 위해 그리고 그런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했고, 이제 20년도는 이제 사실 20년을 이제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 그동안 이제 저희가 많은 것들을 해왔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네. 네.
아마 이제 굉장히 많은 재미난 것들이 분명히 20년도에는 이루어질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upshin님 또한 이제 올해 저희랑 좀 재밌게 노셨는데 내년에도 좀 즐겁게 다치는 사람 없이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네, 네.
다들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19년도 많이 힘드셨는데 20년도에는 모두 힘내시고 더 파이팅 해가지고 대박 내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조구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참, 그리고 영상은 저는 편집이 거의 없기 때문에 바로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